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팔공산 자락에 있는 미륵존불사 천정갑입니다. 이번에는 여기 다니신 분에 대한 사례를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닌 지가 한 6, 7년 정도 돼 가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분의 가족 중에서 조금 병원을 다니신 분, 자녀분이 계시다 해서 제가 천도제를 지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제를 지내보면 제일 우선순위였습니다. 우선순위가 뭐냐? 생사를 넘나드는 그부터 우선해 줍니다. 그것이 금액이 맞든 안 맞든 그것을 완전히 100% 소멸시키는 경우가 있고, 정말로 소멸 못 시키면 시간을 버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말로 그냥 물린다. 시간을 좀 주십시오. 우리가 저승비 사제비는 100%는 못 내지만 일부라도 우리가 내서 시간을 몇 년이나 시간을 주시면 우리가 마련을 해서 저승비를 내거나 또 생사윤회비를 내서 명부값을 드리겠습니다. 그래 가지고 시간을 좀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다니면 끝없이 돈을 달라 한다. 그런 그 이해도 해요. 왜냐하면 한꺼번에 뭐 몇 천이 되든 몇 억이 되든 생사윤회 몫을 그 몽땅 끄면 되는데, 한 가정에 가족이 몇 명이다 보면 그 중에 평생을 그런 걸 처리 안 해도 되는 가족이 있는가 하면 한 사람이 몫이 5억 10억 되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그것을 한 사람이 5억 10억 되는 거를 한꺼번에 할 수 없으니까 그때그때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물다 보니까 돈이 자꾸 여러 번 분산해서 들어가고 저승비를 내고 사제비를 내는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족이 한 명만 있으면 되는데 두 명, 세 명이 그렇게 안 좋은 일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막아줘야 하다 보니까 자꾸 돈이 들어가는 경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사에 넘는 거, 그걸 제일 우선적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큰 사고를 막아주는 그것을 우선적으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큰 병마 이런 것을 또 우선적으로 해주다 보면 작은 거는 그때그때 처리를 못하고 시간이 많이 이렇게 미뤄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급한 것도 아니고 세월 흘러가면 할 수 있기 때문에 다급한 것이 생사를 넘지 못한 걸 우선적으로 해주고, 두 번째 큰 사고, 뭐 장애되거나 불구되거나 이런 거, 그 다음에 큰 병마, 도로에 도저히 안 되는 것을 조금씩 물려주는 거, 이것을 우선을 하다 보니까 돈이 여러 차례 여러 차례 들어가는 거 있어요. 돈이 많으면 한꺼번에 다 해보고 나면 두 번, 세 번 돈 이야기 없지요. 그러나 그것을 처리 다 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 보면 갈 곳, 안 갈 곳을 다니다 보면 그날 일정에 따라서 주당도 들고 사자 따라오고 귀신도 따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돈을 만큼 했는데 왜 사자도 따라오고 귀신 따라오냐? 사람이기 때문에 움직이고 다니기 때문에 그날 따라옵니다. 한번 했으니까 끝까지 평생을 돈 안 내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도 일리는 있으나 사람이 살아다 보면 그날 내가 만나는 인연 따라 그날 가는 장소에 먹는 음식에 따라서 사는 물건에 따라서 사자도 귀신도 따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따라오다가 지대로 떨어져 가는 경우가 있고 내가 기도만 해도 떨어져 가는 경우가 있고 때로는 따라왔는데 그냥 돌려 가지 않으면 저승 자비라도 해서 돌려 보내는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본인들은 좀 이해가 안 가거나 지치겠지만 그것 또한 누구나 마찬가지고 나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도 가야 할 곳, 가지 않을 곳에 함부로 가다 보면 저 역시도 그렇게 처리를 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설명을 하기 위해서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이 자제분이 지금 병원에 다닌다. 그냥 다 몸이 아파 다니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그런 것이 있어서 지금 다닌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천도를 치는 과정에 좀 이상한 이야기가 나와서 저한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5분에 이 돈 가지고 이것을 우리가 완전히 소멸하거나 처리를 할 수 없고 몇 년 동안 시간을 물릴 수 있는 정도는 하겠다. 이 돈 가지고 완전히 처리는 안 되니 시간을 몇 년을 물려놓다 보면 그때 가서 정말로 돈이 없어서 뭐 하면 하늘에서 아니까 좀 더 시간 여유를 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때 가서 돈 되면 하면 된다. 그래서 이거는 물리는 역할만 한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를 죄를 집행하다 보면 여기 집행하는 담당관이 직접 오시는 경우도 있고 직접 오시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담당관이 직접 와가 이런저런 말씀하면서 그 죄를 지는 그 집에 직접 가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 갔다 오는데 1분도 안 걸려요. 예를 들어서 뭐 부산에 갔다 오든 서울에 갔다 오든 여기는 대구니까 갔다 오는데 한 바퀴 돌아보고 오는데 1분도 안 걸린다. 그만큼 빨리 보고 처리하고 와요. 그런데 죄를 집행하는 중에 그분의 말씀이 이것저것 처리하면서 집에 가니까 재지는 당사 집에 가니까 병아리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병아리들이 많아서 내가 이 병아리들 처리를 해주겠다. 그래서 제가 그 집행하면서 그런 말을 해도 저 역시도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아, 집에 병아리가 많이 있다.
이거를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이다. 그래도 이야기를 해줬으면 당사자한테 지금 이 집행하는 분이 집에 가니까 병아리가 많이 있다 하는데 이 병아리를 다 정리해서 보내겠다 이런 말을 하는데 나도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 하겠다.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닭고기 먹으니까 잡아먹기도 하고 사먹기도 하는데, 그러나 병아리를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를 이거를 다 집에 있는데 이거를 처리하게 해주겠노라 하니까 병아리를 잡아먹지도 않았을 거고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이렇게 당사자한테 물으니까 그분이 하신 말씀이 부모님이 지금은 아니고 과거에 양계장을 했습니다. 그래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랬구나. 양계장을 하다 보니까 그것을 우리가 생업을 위주로 하는데 고의적으로 뭐 병아리를 죽이거나 닭을 죽이진 않습니다. 하다 보면 뭐 부화된다 가지고 다 정상적인 닭은 안 되고 부화되다 죽는 것도 있고 병아리에 죽는 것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또 살아가다가 또 그 닭끼리 싸워가지고 폐닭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그걸 팔다 보니까 그 업을 하지만 생사에 대한 거 축생의 업을 하다 보니까 그 업연이 매어서 이 자식들한테 또는 본인들한테 그것이 이제 각 골고루 이렇게 배정이 되어 내려와요. 왜냐하면 그 축생업을 하면서 양계장을 하면서 그 돈을 벌어서 다 그거 가지고 먹고 살았고 공부도 하고 뭐 필요한 돈을 다 썼겠지요. 먹고 살았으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업연이 이분 가정한테만 왔는지 다른 형제도 있으니까 다른 형제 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형제는 내가 명부를 볼 필요도 볼 이유도 없는데 이분이 그 부모님 양계장을 했으니까 하면서 거기에 대한 업연이 이분한테 배정이 되어 왔겠죠. 그래서 집에 닭이라든가 병아리가 육신 없는데 그 혼백에 병아리들이 집안에 많이 와가 있으니까 집에 가족이 자꾸 조금씩 포를 내는 모양이에요. 건강에 좋지 않다든거나 또 뭔가 포시를 받아서 하는 일이 안 된다든거나 그런 것을 이제 내고 있으니까, 예, 과거에는 생사 넘지 못하는 그런 것을 먼저 해주고 이번에는 병아리를 이것도 업연이니까 고의적으로 아니지 먹고 살다 보니까 하려고 한 것이 업연이 매서 돌아서 이 병아리를 다 처리를 해 주었습니다. 100% 다 이번에 병아리를 다 해줬는지 그 닭을 다 해준지 그건 하늘에 하는 일이라 저는 잘 모르나 그분들의 말씀이 집안에 병아리가 많더라. 그것이 한 마리 한 마리에 대한 그 업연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이 업연을 다 치워주겠노라.
그 병아리가 있으니까 이분의 자녀들도 그 표시받아가 자녀들도 또 병마 온다든가 생사에 대한 거 고통이 따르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을 5번에 처리한 걸 봤습니다. 과거에 어떤 행위를 했든 간에 그것이 이 살생업을 하는 분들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살생업을 하라 했습니다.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천도나 진원제를 지내주라. 그래야만이 그 업연이 자손 대대로 늘어가지 않는다. 후손 대대로 들어가지 않는다. 우선에는 내가 살생업을 해서 먹고 살고 하니까 그런 게 어디 있느냐. 또 종교적으로 믿지 않는 분도 계시지만 있노라. 왜냐하면 생명을 달아서 먹고 사는데 그것이 어째 원길이 맺히지 않겠는가. 맺히지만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업장을 갖고 가면서 갚아가면서 하라는 뜻이다. 이것을 하늘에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과거에 축생을 하는 분들 또는 살생을 하시는 분들은 지내주라는 이야기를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여기 다니시는 분을 보니까 사실 있다. 부모님이 양계장을 하는 것이 나쁜 일도 아니고 그렇지만 그 살생업에 대한 업장은 지고 있다. 그 지고 힘을 이승으로 해서 살아가는데 조금씩 힘들다는 것을 이번에 보고 처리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도 완전하게 생명을 다 이어주지는 못했습니다. 명부수정을 100% 하려면 100% 값이 맞지 않으니까 그때그때 또 처리해주면 해주고 또 시간을 벌기 위해서 저승의 사비를 좀 일부 주고 또 몇 년을 물려놓습니다. 몇 개월 물리든 몇 년을 물려놨다가 그때 또 형편되면 그때 해주고 그래도 그때 또 뭐하면 또 하늘의 허락을 받아서 우리가 하지 않으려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지만 어쩔 수 없이까지 돼 있으니 어쩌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늘에 또 손을 내밀면 또 시간적 여유를 주는 것이 하늘입니다. 내가 부인하가 믿지 않는 것보다 내가 최선을 다하면서 노력하는 것은 하늘에서 다 알고 계세요. 우리가 운전하다가 인사사고 내가 나로 인해 가지고 상대방 사람이 죽었다거나 내가 동승자 죽었을 때 반드시 원결이 맺힙니다. 그런 부분들은 나는 뭐 보상 다 했다, 나는 보험이 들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해 가지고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 특히 사람은 더합니다. 그런 거 계신 분들 요즘 사고 많이 나지 않습니까? 또 내가 사업체 가져오면서 본의 아니게 안전사고로 우리 사업체에 또는 우리 직장에 우리 그런데 안전사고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계시는 분들은 특히 원수 원길이 맺히지 않게 진원제, 천원제를, 천도제를 진행이 좋을 겁니다.
누구나 다 사고 내지만 우리는 돈으로 다 보상했다, 내가 대가 치렀다 아니라 나로 인하여 한 생명이 갔기 때문에, 물론 그분도 가야 할 운명이 정해졌겠지만 내가 그 한 생명을 떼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거는 갚는 것이 옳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분을 상담했는데 그분이 하도 안 돼서 하는 일이 안 된다 했는데 살펴보니까 교통사고로 자기로 내가 한 분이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분이 이 사람 따라다니면서 한 일마다 복수하고 방해해서 되는 것이 없더라. 그것을 제가 봤습니다. 특히 요즘 사고 많이 납니다. 안전사고, 교통사고, 산업재해, 여러 가지 사고 나는 거기에 관련된 당사자들은 좋은 분을 만나서 원수, 원결 맺히는 거 다 푸시고 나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을 다 푸시면서 사는 것이 좋지 않을까. 또 그것이 하늘의 뜻이고 하늘에서 원하는 걸 겁니다. 여러분, 축생을 하는 것도 좋고 살생을 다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무업을 하신 분들은 살생업을 하는 거, 대수대명하는 거 하늘에서 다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너무 살생을 많이 해서 대수대명하는 건 하늘에서 좋지 않다 합니다. 다른 방법으로 기도하는 방법이나 그런 방법을 찾아서 대수대명해 주거나 하는 게 좋은데, 하늘은 한 생명을 희생시켜 가면서까지 한 생명을 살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 축생도 한 생명이요, 사람도 한 생명인데 굳이 축생이란 생명을 희생시켜 가면서 사람이란 그 생명을 살릴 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러나 그것을 함부로 돈 남용을 하면 그 집행해주는 무속인이나 그런 것을 해준 우리 같은 사람도 그 죄업을 질 것이다. 그 돈을 받아 먹으면 그 돈 어디 가겠는가? 내 가족을 서슬 끼고 내가 먹고 살았으면 그에 대한 대가는 톡톡하게 다 살아가며 치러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래서 저는 과거에 공양할 때 참 돼지도 많이 잡고 고기도 많이 잡아먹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이 내가 생사윤회 저승에서 재판할 때 그것이 얼마나 잘못됐다는 것을 그때 저승 재판, 생사윤회 재판할 때 그 기록부를 다 봤기 때문에, 그리고 그 얼마만큼 원한이 맺혔다는 것을 저는 다 봤습니다. 다 보고 듣고 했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린 겁니다. 이번에 제가 이제 보면서 그분도 나름대로의 능력을 가지고 하겠지만 살생을 너무 많이 해서 또 한 생명을 살리는 것은 옳지 않다. 저도 이번에 비둘기도 봤지 않습니까? 한 생명을 살리면 한 생명 잃는다는 거. 내가 함부로 도를 남용하면 언젠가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거. 그것이 진리고 또 진리라는 것을 아시고 저도 살아가면서 많이 조심하고 노력합니다. 함부로 인연 맺지 않을 애쓰고 인연 맺은 인연은 내가 하늘의 뜻에 따라서 지금도 힘들지만 끌고 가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맺지 말아야 할 인연 같으면 처음에부터 맺지 말아야 하고, 맺었다면 하늘의 뜻이 있을 때까지 그것을 안고 가는 것이 저에 대한 숙명의 도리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